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제 요걸 만족을 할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, 무한대로 가는 건 에프엑스의 차수를 가르쳐주고 최고차항 앞에 계수를 가르쳐준다 그랬어. 그럼 분모가 삼 차니까 일로 수렴하려면 분자도 삼 차가 돼야 되고, 분자 분모 차수가 같아야 일로 수렴하니까 에프엑스를 x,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나머지는 몰라. 에이엑스의 제곱, bx 플러스 c라고 잡고, 근데 이제 여기서 봐봐. 지금까지 이렇게 세 개 나온 건 없었지만 여기서 쉬운 게 뭐냐면 이게 제곱으로 들어갔잖아. 이게 중요해. 삼 넣어서 하필 딱 영이 나와. 그럼 분자도 삼 넣어서 영이 나와야 되지만 하나만 약분하면 하나가 또 남겠지. 그렇기 때문에 에프엑스도 역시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돼. 알겠어? 왜냐하면 최고차항 앞에 계수 그대로 적고, 그리고 나머지 몰라. 왜냐면 안 그러면은 하나만 약분하면 다시 분모는 또 영이 돼. 그럼 분자도 또 삼 넣어서 또 영이 나와야 돼. 그래서 요 개념, 개념을 알고 문제를 풀 거야. 여기다가 대입을 해. limit x가 삼으로 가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분의 그대로 갖다 올려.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k를 찾는 거야. 이게 오로 수렴한대. 약분되지. 남은 x에다가 삼 집어넣어. 그럼 이에 삼 마이너스 k가 오로 수렴하니까 육 마이너스 이케이는 오고, 따라서 이케이는 일이어서 k가 이분의 일이 나와. 그럼 이제 fx 다 찾았네. 에프엑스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보기 좋게 이 를 여기다 곱하자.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. 다 찾았지? 이제 f의 이만 찾으면 돼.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고 이는 사에서 일 빼니까 삼이어서 답은 삼이 답이 되는 거야.